나리수TV <clears throat> 오늘 나눠볼 얘기는 이 책입니다. 측천무후. 그 이거 이제 근데 샨사라는 이제 사람이 이제 여류 작가인데요. 어, 북경에서 태어난 여류 작가, 여자 작가인데 어, 소설이거든요. 측천무후 소설인데 측천무후 평전을 찾아보다가 잘 찾아지지 않아서 거의 다 절판되고 뭐 생각보다 없는 것 같아서 이 책은 헌책방에서 제가 찾아가지고 어, 소설이지만 이제 읽어본 어, 그러한 책이 되는데요. 근데 오히려 읽고 나서 아, 이거 소설로 읽어보는 것도 괜찮았다 이런 판단은 듭니다. 왜냐하면 이 샨사라는 분이 이제 여류 작가가 되다 보니까 이제 여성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소설 자체가 측천무후의 일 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 인칭 시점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마 이제 샨사라는 이 작가는 측천무후라는 이 책을 쓸 때 본인이 측천무후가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놓고서 이 책을 쓴 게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해요. 게다가 일 인칭 소설의 특징이 대체적으로 그 주인공의 이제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니까요. 주인공의 속마음과 속생각에 대해서 깊이 있게 적어낼 수가 있잖아요. 뭐 내가 어떻게 어떻게 했는데 내가 이러이러한 뭐 생각이었고 이러이러한 생각이 들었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부분이 지금 오히려 작가가 여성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남자는 쉽사리 어, 쓸 수 없는 방식으로 측천무후라는 인물을 다뤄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자니까 여자의 마음을 같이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이 작가도 이제 측천무후를 쓰기 위해서 수많은 역사적 팩트들을 찾아보고 또 여러 가지 그 역사에 대한 해석들을 보았을 텐데, 사실 역사가의 해석도 중요하겠지만 여자가 여자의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여자의 마음으로 이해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일반 역사가나 특히 남자들이라면은 이제 어, 이해하지 못했을 법한 그러한 포인트들을 이 여류 작가는 오히려 더 잘 살려낼 수 있는 측면이 있을 거라서, 그래서 실제로 이 책을 읽어보니까 일단은 무엇보다 측천무후 하면은 원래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여자로서 사실상으로는 조금 이른바 무서운 인물, 독한 인물, 뭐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인지가 되잖아요. 그런데 굉장히 이제 사실은 친근하게 거의 이 책을 읽으면서 나도 synchronize 되는 그러한 측면이 있습니다. 뭐 일 인칭 소설이니까 마찬가지 당연히 그럴 수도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 근데 포인트는 어찌되었건 측천무후의 심리묘사. 그러니까 물론 그것이 진짜 측천무후의 생각이었을지 아니었을지야 당연히 알 수 없겠지만은, 여류 작가가 내가 측천무후가 되어서 측천무후는 이러한 생각으로 그러한 역사적 사실에서 그러한 결단을 내렸을 거야, 역사적 현장에서 그렇게 이제, 어, 생각하고 이제 쓰여진 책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새롭게 측천무후를, 어, 어, 접할 수 있는 그러한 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일반 평전보다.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측천무후가 어떻게 다가온다? 훨씬 더 인간적으로 다가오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측천무후는 여황제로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전무후무한 여황제로서 오랫동안 권력의 정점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보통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권력자, 굉장히 무언가를 많이 가진 사람을 상상하면은 별 생각 없이 하루하루 그냥 이제 늘 그냥 자기 뜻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막 살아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사실 연상되잖아요. 근데 막상 그 자리에 있고 보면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책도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측천무후가 이 책을 읽다 보면은 우리는 이제 권력의 하신이라서 권력을 놓지 못한다 이렇게 보기도 하지만은 보통 이제 권력자들이 권력을 쥐면 그렇게 이제 해석한, 그렇게 보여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사실 또 이 입장에서 보면은 특히나 이제 이 책에서 측천무후의 입장에서 보면은 제가 봐도 이 상황이었으면 권력을 누구한테 패스하기도 좀 애매하다. 어, 그런 느낌은 좀 듭니다. 그러니까 권력을 내려놓고 싶어도 우리가 호랑이의 등에 올라탔다라고 하잖아요. 어떠한 뭐 정치를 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호랑이의 등에서 함부로 못 내려오는 거예요. 왜 내려오는 순간 이 호랑이가 나를 물어뜯을까 봐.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이 후반에 보면은 측천무가 어쨌든 영원히 살 수는 없으니까 권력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되는데, 그러고 나서 보니까 그 이후에 측천무의 권력을 탐했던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를 숙청하게 되고 엄청난 이제 피바람이 불게 되는, 그러니까 오히려 측천무후가 다시 와서 이, 이 또 정치를 해줬으면 하는 차라리 그런 바람이 생길 정도로 혼란이 따라붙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어떤 권력자가 특히 측천무는 어쨌든 정치에 있어서는 능했던 건 확실하니까, 어, 특히나 이제 당태종 이세민의 버금가는 그러한 어떠한 그 백성들을 위한 어떠한 그 이 뭐랄까 흥, 어, 좀 성, 태평성대 비슷하게 그러한 걸 만들었다고 하잖아요. 이제 저기 이 같은 정치적 라이벌한테는 잔인했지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정치 센스가 있었던 건 확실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막상 측천무후가 사라지면 더 좋은 세상이 올 것 같았지만 오히려 더 큰 혼란과 더 큰 피바람이 불어왔던, 그러니까 측천무후의 존재 덕분에 오히려 그러한 피바람을 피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측천무후가 이제 가고 나서 그 이제 권력에서 내려오고 또 이제 그렇게 이제 이미 늙어서 권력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내려오고 이제 결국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죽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권력을 탐했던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를 다 죽여버리게 되는 어, 그 뭐 그러한 형태로들로 흘러가게 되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관점에서 오히려 아, 이 여황제가 어, 상당히 이제 어, 이 중요한 역할로서 그러한 것 상황들을 어, 막는 역할을 해주고 있었구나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또 다시 보게 되죠. 그런 관점, 그걸 뻔히 보이니까 측천무, 이 이제 소설에서의 이야기입니다. 측천무도 그렇게 이제 쉽사리 누구에게 권력을 줘야 될지 다음 권력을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하기 어렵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애매하니까 어, 본인이 이제 계속 권좌에 있게 되고, 물론 권력욕도 당연히 있, 겠지만 어찌되었건 그러한 측면들이 있다.
그래서 이 이제 이 책을 보면 수많은 측천무에 대한 고뇌가 담겨 있다 보니까 아, 나는 황제라서 너무 행복해, 이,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굉장히 고뇌하고 그 다음에 측천무가 사실은 여자가 황제가 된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 불가능한 성공으로 가능하게 하기까지의 수많은 시련들과 어, 또 이 사람 나름대로의 위기를 타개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다 있었을 거잖아요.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일 인칭 시점으로 접근을 해주니까 어, 오히려 이제 더 측천무의 어떠한 그러한 속 생각들이 가까이 다가오는 어, 그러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측천무 이 책이 어, 소설 측천무가 어, 당연히 측천무 평전이나 어떠한 역사적 관점으로 이제 접근하는 거, 그것도 물론 어, 당연히 이제 중요 어, 재, 어, 당연히 봐야 되겠지만은 이렇게 이제 소설, 특히나 이제 여류 작가가 적은 이 일 인칭 소설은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이제 또 측천무에 대한 재해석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러한 좋은 책이 아닌가 하는 어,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